이윤아님, 오늘 서울은 어떤 일로 오셨어요?
네. 저희 또 여의도와 대방을 잇는 여의대방 더마크원 홍보관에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저희 오늘 또 발코니 확장 무상에 그리고 또 풀옵션까지 함께 다 챙겨드린다고 해서 제가 찾아와 봤는데요. 많이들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가보러 가보실게요.
이윤아님, 지금 홍보관이 여기 앞에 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서울 도심 한복판에 이렇게 누릴 수 있는 저희 6억 원대부터 시작하는 또 그리고 9억 원대까지 만나볼 수 있는 저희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볼 수 있는 여의대방 더마크원 현장 살펴보러 가보실게요.
아, 이윤아님, 근데 지금 여기 서울이잖아요.
네.
서울인데 이제 59 타입이 뭐 6억? 그리고 84 타입이 9억? 이 가격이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되는 가격이죠. 또 많은 분들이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홍보관 들어가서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뒤에 있는 공간이 홍보관이 자리 잡고 있는데 저 따라와 보실게요. 제가 이렇게 모형도 앞에 나와져 있는데요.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누릴 수 있는 대단지 아파트 모형도를 보고 계십니다. 저희 세대수는 총 1228세대로 또 총 6개 동으로 나누어진 이렇게 모형도로 되어져 있고요. 저희 동간 거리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일조권이라든지 그리고 프라이버시까지 챙길 수 있는 풍부한 입지까지 갖췄습니다. 그리고 지하 4층에서부터 좀 위에 보시면 최고 42층까지 보이실 수 있는 스카이라인 그리고 연고 조망권까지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고요. 단지 바로 앞에 도보 3분 거리에 또 신림선인 병무청까지도 함께 자리 잡고 있고요. 총 3개의 트리플 초역세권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지금 도대체 얼마입니까, 여기?
공급가도 굉장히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저희 59 타입 기준으로는 6억 원대, 그리고 84 타입 기준으로는 9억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입주 시기는 6년 뒤에 입주될 예정이고 저희 주변 시세는 현재 18억 원 정도의 시세가 차익이 되어져 있는데 저희는 지금 현재 9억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6년 뒤에도 또 저희 시세 차익까지도 무려 8억 원 정도 시세 차익은 여러분들 당연하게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서 저희 위에 있는 번호로 많이 많이 연락 주세요.
여기 홍보관 보니까 무슨 역세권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히 어느 역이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정말 저희가 역세권 트리플 초역세권 입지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저희 단지에서 무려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서울지방병무청역까지도 함께 건너가 보실 수 있고 또 단지 주변에 보시면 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대방역 그리고 또 보라매역까지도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라매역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또 7호선 환승이 가능하니까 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대방역을 지나서 또 샛강역까지도 가시면 지하철 9호선까지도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그래서 1호선, 9호선, 7호선까지도 함께 모두 다 이용이 가능하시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자차 이용하실 경우에는 또 올림픽대로 그리고 서부 간선도로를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서울과 용산, 강남까지로의 이동이 정말 편리하다는 점 꼭 놓치지 마세요.
아, 그럼 여기가 지금 트리플 역세권이잖아요. 그 인프라도 좀 궁금합니다. 좀 알려주십시오.
생활 인프라도 너무 뛰어난데 제가 하나하나 살펴드릴게요. 저희 단지 주변에 정말 풍부한 생활 인프라도 함께 마련이 되어져 있는데 정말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롯데백화점, 타임스퀘어 그리고 신세계백화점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밑에 보시면 하나로 마트까지도 이렇게 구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여유롭게 생활하시기 좋을 만큼 넉넉하게 인프라가 자리 잡혀 있고요. 또 녹지 환경도 굉장히 우수한데 위쪽에 보시면 영등포 공원 그리고 샛강생태공원, 또 밑에 보시면 또 보라매 공원까지도 함께 자리가 잡고 있어서 도심 속에서 즐길 수 있는 에코라이프까지도 함께 누려보시면 좋겠네요.
아, 그럼 여기 아파트가 지금 요즘 학세권이 인기가 많잖아요, 아파트도. 그럼 여기 주변에 학교는 어디 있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초록색 모양 보시면 저희 이 공간이 여의대방 더마크원 저희 단지입니다. 이 단지 주변에 보시면 또 단지 바로 앞에 영신초, 그리고 또 우신초, 장훈고등학교, 도림초 등등 정말 초중고들이 밀집해 있어서 자녀 키우시기 정말 좋은 환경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또 안심 통학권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또 우수한 학군까지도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 그럼 주변으로 좀 호재거리가 좀 있나요?
네, 굉장히 많죠. 저희 또 도심 한복판에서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개발 호재도 상당한데요. 저희 또 여의도와 그리고 신길 뉴타운 개발 호재도 가득 담겨져 있어서 또 앞으로의 시세 차익도 많이 많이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소개시켜드릴 유니트는요, 84 타입이고요. 저와 함께 또 살펴보러 가보실게요. 입구부터 살펴보시면 굉장히 화사하죠. 이 맞은편에 신발장이 이렇게 3구로 나눠져 있는데 열어보면 또 자주 신는 신발 등도 보관하실 수 있게 정말 넉넉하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또 앞쪽에 보시면 우산 꽂이라든지 밑에는 또 단차가 있기 때문에 또 자주 신는 신발 등도 이곳에다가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맞은편에 또 저희 대형 멀티 수납 공간인 대형 팬트리 공간까지도 현관에 마련이 되어져 있어요. 현관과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공간이 정말 예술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저희 팬트리 선반까지도 함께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생활하시는 용품이라든지 또 이곳에다가 크기가 큰 골프백, 유모차, 그리고 아이들 킥보드까지도 모두 다 구비해 두셔도 정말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 제가 이렇게 한두, 세네, 다섯 걸음을 걸어도 정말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짠! 이렇게 본격적으로 내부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이렇게 현관 들어오면 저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저희 현관 중문까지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유상 옵션 품목이기 때문에 꼭 한번 체크해 주시길 바라면서 또 앞쪽에 있는 공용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공용 욕실 컨디션도 굉장히 깔끔하고 화사하죠. 저희 욕조도 이렇게 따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이 공간에서 또 목욕시키기도 너무 좋고 또 하루의 마무리를 이 공간에서 반신욕 하시면서 피로도 풀어주시기 너무 좋고요. 이 앞쪽에 보시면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져 있는 수납장까지도 마련되어 있고요. 또 앞쪽에 보시면 2구 매립형 콘센트까지 함께 달려있기 때문에 또 안전하고 또 쾌적하게 공용 욕실에서 하루를 마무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욕실을 지나서 첫 번째 침실로 바로 이동해 볼게요. 자녀방으로 정말 추천드리고 있는 컨디션으로 자리 잡고 있는 첫 번째 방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저희 침대 그리고 책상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함께 구비가 되어져 있고 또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이 맞은편에는 크기가 큰 이중창까지도 함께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채광 걱정, 통풍 걱정, 환기 걱정 없이 우리 아이들도 또 쾌적하게 이 공간에서 공부하실 수 있게 마련을 해드렸고 자녀방에 달려있는 붙박이장 컨디션도 굉장히 넉넉하죠. 위아래 상부장, 하부장이 이렇게 짜임새 있게 잘 구비가 되어져 있어서 이 공간에다가 사계절 내내 입으실 수 있는 옷가지 등도 다 보관해 두셔도 좋을 만큼 넉넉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붙박이장이 무려 무상 기본 품목으로 제공된다는 거 꼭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첫 번째 침실을 나와서 복도도 굉장히 길죠. 그래서 이 공간에다가 크기가 큰 그림 등도 이렇게 보관해 두시면 정말 전시회 온 것처럼 우리 집의 하루를 또 따뜻하게 마무리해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또 맞은편에 두 번째 침실로 바로 이동해 볼게요. 번째 방입니다. 정말 컨디션이 굉장히 깔끔하고 넉넉한 사이즈로 제작이 됐어요. 이 앞쪽에 보시면 저희 침대, 책상, 그리고 맞은편에 크기가 큰 이중창까지도 함께 설치가 동일하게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또 통풍 걱정, 채광 걱정, 환기 걱정 없이 이 공간에서 또 개인 서재방으로 이용하셔도 너무너무 좋고 또 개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사용하시기 좋을 두 번째 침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저희가 무려 다 모두 다 무상 기본 품목으로 제공해드리고 있다는 거 꼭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 침실을 나오면 이 맞은편에 저희 현관 팬트리 공간 보셨죠? 이 공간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 제가 또 들어가 볼게요. 짠! 또 다이닝 공간을 함께 살펴보실 텐데 이렇게 6인용 주방 공간, 다이닝 이렇게 식탁 테이블을 놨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앞쪽에 보시면 정말 이 다이닝 공간이 더 널찍해 보이는 이유가 저희 이 아일랜드 장이랑 주방 상판이 이렇게 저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쭉 연결되는 이 통일감이 있어서 정말 길이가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여러분들 더해주고 있고요. 이 앞쪽에 보시면 예쁜 주방 장식장까지도 함께 달려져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다가 예쁜 식기류라든지 각종 그릇 등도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집에 들어오시게 되면 저희 냉장고도 총 3구짜리를 기본 무상 제공 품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고 이 냉장고장 옆에 저희 이렇게 수납장까지도 여닫이로 되어져 있는 수납장까지도 마련이 되어져 있어서 정말 위아래로 빼곡하게 생활용품 등도 이곳에다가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위쪽에도 또 숨겨진 수납장까지도 함께 마련이 되어져 있고 또 깊이감이 깊기 때문에 이 공간에다가 사용하지 않은 물품 등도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좋아하실 만한 동선인 디귿자형 구조를 띠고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이 아일랜드 장이랑 주방 상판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게 정말 인상감이 깊은데요. 이 앞쪽에 보시면 이 밑에 또 수납장까지도 빼곡하게 자리 잡혀져 있어서 이 공간에다가 또 수저라든지 각종 식기류 등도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앞에 보시면 이렇게 렌지 후드 그리고 3구 쿡탑 위에 있는 오븐까지도 같이 이렇게 무상 기본 품목으로 제공해 드린다는 거. 이 앞쪽에 보시면 저희 위쪽에도 수납장이 정말 빼곡하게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깊이감도 깊기 때문에 이 공간에다가 모든 식기류 다 보관해 두셔도 정말 넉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다는 거. 싱크홀 자체가 깊이감이 정말 깊어요. 그래서 설거지 하실 때 물튀김 걱정 없이 이 공간에서 요리하시면서 설거지 하시면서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앞쪽에 저희 이중창이 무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정말 길이감이 긴 이중창이 주방 창문이 함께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과 함께 맞통풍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저희 채광 걱정, 환기 걱정, 통풍 걱정 없이 또 요리하시다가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밑에 보시면 저희 식기 세척기까지도 함께 제공해 드리고 있다는 거. 다용도실 공간인데 공간감이 굉장히 널찍하죠. 제 키보다 더 큰 워시타워 두 대나 놨음에도 정말 사이즈가 널찍하다는 거. 이렇게 병렬 배치를 해도 너무너무 좋을 사이즈로 제작이 됐고, 이 앞쪽에다가 또 저희 예쁜 수납장이라든지 각종 장식장 등도 따로 구비해 놓으셔도 정말 넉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고요. 또 앞쪽에 보시면 저희 크기가 큰 이중 창문도 함께 달려져 있기 때문에 요리하시다가 꿉꿉한 걱정 없이 정말 빨래하시다가도 곰팡이 걱정 없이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대망의 안방 공간입니다. 정말 사이즈가 굉장히 넓죠. 저희 퀸 사이즈 침대부터 킹 사이즈 침대까지 모두 다 구비해 놔도 정말 널찍한 사이즈를 제작이 됐고, 저희 앞쪽에다가 수납장 두 개도 충분히 넉넉하게 구비해 놔도 좋을 정도로 제작이 됐습니다. 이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함께 무상 제공 품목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 또 맞은편에 발코니 공간이 숨겨져 있는데 살펴보러 가보실게요. 안방 옆에 있는 발코니 공간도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그리고 또 위에 보시면 전동식 빨래 건조대도 함께 달려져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또 저희 빨래하시다가 꿉꿉한 걱정 없이 이 공간에서 빨래 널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앞쪽에 저희 유리 발코니 유리 창까지도 정말 깊이감 그리고 넓이감이 정말 넓어요. 그래서 앞쪽에서 또 연고 조망권까지도 함께 가져가 보시면서 또 맞은편에 실외기실까지도 꼭 한번 체크해 주세요. 이렇게 발코니 공간을 지나서 여성분들이 제일 좋아하실 만한 드레스룸 공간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드레스룸 가기 전에 저희 파우더 장식장까지도 마련이 함께 되어져 있는데 이 밑에 보시면 엔지니어드 스톤 화장대 상판으로 구비가 되어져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함께 가져가 보실 수 있고요. 또 이 밑에 수납장 열어보시면 정말 깊이감이 깊어요. 그래서 이 공간에다가 중요한 물품 등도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이렇게 거울장도 함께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다가 수납하시기 좋으시라고 저희가 넉넉하게 사이즈 제작이 됐고요. 저희 또 터치 버튼 하나로 누릴 수 있는 이렇게 은은한 조명까지도 함께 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 부부 욕실인데도 전혀 작지 않고 정말 널찍하게 잘 빠져져 있어요. 저희 공용 욕실에서는 욕조가 있었지만 저희 부부 욕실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별도로 마련이 되어져 있다는 거. 그래서 건식과 습식이 자연스럽게 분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샤워하시다가 물튀김 걱정 없이 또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앞쪽에 보시면 똑같이 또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으로 마련이 되어져 있고 또 세면대, 양변기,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져 있는 수납장까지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빠져져 있는데요. 이렇게 시스템 선반까지도 함께 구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다가 사계절 내내 입으실 수 있는 옷가지 등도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이 밑에다가 또 크기가 큰 캐리어 하나 정도도 충분히 들어가실 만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맞은편에 보시면 쾌적하게 옷 보관하시라고 넉넉하게 사이즈 제작이 됐고 이 맞은편에 보시면 저희 전신 거울이 마감이 되어져 있어요. 나가실 때 이 공간에서 또 거울 보시면서 용모 단정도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도 어마어마하게 크죠. 저희 그 이유가 바로 이 위쪽에 보시면 우물형 천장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저희 공간감이 더 널찍하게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이 맞은편에 거실 창문도 엄청 넓은 거 여러분들 확인해 보셨을까요? 이 앞에 보시는 또 도심 속에서 누릴 수 있는 또 야경 city view라든지 정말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영구 조망권까지도 함께 가져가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저희 거실이 굉장히 널찍하고 또 쾌적하게 느낌이 드는 이유가 바로 이 벽지를 보시면 모두 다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고 쾌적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말 유니트 현장 오시면 정말 거실 사이즈도 이렇게 굉장히 넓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